마, 니만 탈모가 나도 탈모다. 안녕하세요, 잇섭입니다. 오늘은 일본에서 이렇게 귀한 아이폰 텐을 사왔습니다. 오늘은 이 아이폰 X 육십사 기가 실버의 간단한 개봉기를 하고 제대로 된 아이폰 X unboxing은 북미판이 도착하면 집에서 이제 제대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스의 모습은 아이폰 에잇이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여기 전면에 이제 그림이 좀 다르죠. 요 M자 탈모 있습니다. 있어요. 그리고 뭐 육십사 기가바이트 심프리로 구매해왔고요. 오, 야, 이 소리, 소리가 죽이지. 어? 한 번에 언박싱 됐는데 어댑터는 굉장히 작아요. 이렇게 백십 볼트 어댑터에 요 유에스비 꽂는 건데 되게 앙증맞죠? 여기 라이트닝 케이블도 함께 들어있고요. 그리고 요 애플의 에어팟, 그리고 삼 점 오 파이 젠더. 이게 참 애플이 신기해. 삼 점 오 파이 이어폰 잭을 제거하고 라이트닝 이어팟을 넣어줘서 그런지 이어폰 잭을 뺐는데도 잘 팔려. 설명서에는 이렇게 애플 스티커랑 심 찌르는 거랑 뭐 설명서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아이폰 텐이 여기 있습니다. 이야, 멋있죠? 직접 가서 둘 다 봤는데 스페이스 그레이는 고급지고 실버는 예뻐. 테두리도 스페이스 그레이는 거의 검은색에 가까워요. 근데 실버는 테두리가 스테인리스에 반짝이는, 이제 광이 나는 그런 재질이죠. 이야, 뭐 디자인은 아주 멋지고 밑에는 뭐 기존처럼 이어폰 잭도 없고요. 볼륨 up down이랑 진동 버튼, 그리고 이 잠금 버튼. 근데 잠금 버튼의 크기가 좀 커졌어요. 비교해보면 기존보다 잠금 버튼이 훨씬 커진 걸 볼 수 있죠. 오, 잠금 버튼 갖고 장난치다가 켜졌어요. 자, 설정을 해봅시다. 지금 Face ID 설정하러 나왔어요. 이렇게 얼굴에 놓고 뭐 맞추라고 이렇게 나오네요. 여기 시작하기 해서 첫 번째 스캔. 어, 몇 번 스캔을 해야 되나 봐요. 일단 아이튠즈에서 복원을 해주고 다시 올게요. 아, 이제 복원 다 됐어요. 하, 죽인다 죽여. 사이즈도 사 점 칠 인치보다 조금 더 큰데 스크린 사이즈는 굉장히 크고 Face 아이디가 좀 물건인 것 같아. 살짝만 이렇게 눈으로 싹 봐도 그냥 열리는 게 아주 멋진데.
오, 잠금이 바로 빠르게 풀려요. 근데 여기서 Face ID 테스트를 끝낼 순 없죠. 저도 한번 아이폰 X처럼 탈모자를 한번 그려볼게요. 마, 니만 탈모가, 나도 탈모다. 오, 근데 같은 탈모를 알아보는지 잠금이 풀리네요. 오늘은 간단하게 숙소에서 아이폰 X 개봉하는 것을 살펴봤습니다. 뭐 이제 또 써보고 북미판이 오면 그때는 제대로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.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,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꾹꾹꾹꾹꾹 눌러주세요.